네, 저는 지금 부산국제영화제 오픈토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밤샘을 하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현재 시각은 새벽 1시입니다. 친구랑 같이 좋아하는 배우 맨 앞자리에서 보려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인생에서 두 번째 밤샘입니다. 오픈토크는 이제 선착순이라서 기다려야지 앞자리를 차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1등으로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가장 기대되는 오픈토크는 어쩔수가없다 팀의 오픈토크가 제일 기대돼요. 제가 어쩔수가없다 팀 오픈토크를 보려고 이렇게 24시간, 12시간을 밤을 새고 있습니다. 다행히 비가 오지 않아서 천장도 있어요. 그래서 날씨는 아무런 문제가 없고요. 하지만 여러분, 밤샘은 비추입니다. 토크가 11시부터 시작해서 2시에 끝나거든요.
요랬는데 요래됐습니다.
제가 VIP 명당 자리를 잡았어요. 1등입니다, 1등. 완전 잘 보여요. 중앙이에요. 딱 중앙. 여기는 바로 부국제 개막식 날에 이병헌 배우님이 사회를 보신 자리예요. 바로 이 자리에서 직접 사회를 보셨어요. 와. 지금 시간은 3시입니다. 새벽 3시예요. 아직 버틸만 해요. 왜냐하면 함께 있는 사람들과 그리고 대배우를 만날 기대 때문에 제가 아직도 버티고 있습니다. 근데 부산이 비가 그치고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바람이 너무 시원한 거예요. 그래서 바람 엄청 맞으면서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태어나서 두 번째로 밤을 새고 있어요. 제가 밤을 잘 안 새거든요. 그런데 정말 희귀한 일이에요. 이거는 제 인생에서 특별한 일이고 정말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 이제 조금 지쳐가고 있어요. 좀비가 되어가고 있어요. 제가 오늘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이진욱 배우님을 또 봤거든요. 와, 근데 수염을 기르고 오셨더라고요. 남성미가 진짜 너무 뿜뿜하는 거예요. 그리고 검은색 슈트를 입고 오셨는데 와, 너무 멋진 거예요. 저 진짜 실제로 봤거든요. 슈트 입은 모습을. 연예인 슈트 입은 모습을 진짜 못 봤단 말이에요. 근데 진짜 이번에 봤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와, 그래가지고 진짜 오길 잘했구나 이 생각이 너무 들었어요, 진짜. 네, 여러분, 드디어 날이 밝았어요. 제가 새벽을 뚫고 지금 시간 7시거든요. 7시까지 버텼습니다. 해가 쨍쨍한 거 보이시나요?
부산은 지금 맑습니다. 완전. 날씨가 너무 좋아요. 성공! 밤샘 성공! 네, 지금 시간은 8시고요. 아침입니다. 드디어 해가 밝았어요. 이렇게 사람들이 조금씩 몰려들고 있어요. 11시에 시작인데 3시간 남았어요. 존버는 승리합니다, 여러분.
돼서 반갑습니다. 네, 탁류에서 장시율 맡았던 로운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탕류에서 최연 역을 맡은 신예은입니다.
한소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마찬가지로 이른 시간부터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전종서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프로젝트y에서 도경 역을 맡은 전종서입니다.
어제 그 레드카펫을 하는데 같이 서고 싶었었거든요. 네. 나갈까 말까 고민을 엄청 하다가 못 나갔습니다. 약간 민망해가지고. 아무튼 그리고요,
그리고 규형 씨가 정말 연기를 너무 잘해서요.